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주 늦은 밤입니다. 새벽 두 시경 오토바이가 정상적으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. 한쪽으로 차가 다섯 대 갈 수 있는 편도 오 차로 왕복 십 차로의 넓은 길인데요. 오토바이가 삼 차로로 진행하고 있었어요. 오토바이가 교차로 들어와갖고 삼분의 이쯤 지나고 있는데 맞은편에서 갑자기 어떤 차가 좌회전에 들어온 겁니다. 신호위반이죠. 양방향 다 직진 신호였으니까요. 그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벽 두 시 빠르게 달리니까요. 오토바이도 차가 없으니까 오토바이도 제한 속도 범위 내에서 달리고요. 자동차도 빠른 속도로 달리면서 주저없이 좌회전하다가 사고 났는데요. 그 자동차는 음주운전까지 했습니다. 음주운전에 신호위반까지 했는데요. 그런데 오토바이 운전자가 무면허였어요. 보험사에서는 어, 오토바이가, 오토바이 운전자 무면허네요. 무면허에 대한 과실 이십 퍼센트. 그래서 팔십 대 이십입니다. 이렇게 과실을 주장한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과실 비율이 몇 대 몇일까요? 오토바이가 정상적으로 교차로를 진입했고요. 교차로 진입할 때는 좌회전한 차가 없었어요. 교차로를 중간 이상 지나가서 이제 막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맞은편에서는 차가 갑자기 꺾고 들어왔어요. 그래서 좌회전한 차는 불과 한 십여 미터도 지나가지 못해갖고 오토바이가 그 차에 조속쪽을 들이받은 건데요. 그 사고에 대해 피할 수 있을까요? 이미 교차로에 들어왔는데, 교차로에 들어와서 내 신호에 따라 들어왔는데 맞은편에서 음주운전하는 차가 갑자기 신호위반해서 들어올 것을 예상할 수 있나요? 과연 무면허가 내 과실일까요? 그 무면허도 그냥 무면허가 아니고 벌점 초과로 인해서 면허 취소가 된 거랍니다. 무면허는 무면허죠. 하지만 만약에 내가 면허가 있었다 그러면, 면허가 있는 상태에서 오토바이를 운전했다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들어갔다가 갑자기 좌회전, 불법 좌회전하는 차, 신호위반한 차를 피할 수 있을까요? 못 피하죠. 면허가 있건 없건 못 피하죠. 무면허에 대해서 과실을 잡는 것은 운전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운전도 못하는 사람 내가 운전해볼게 하면서 비틀비틀 가다가 저쪽에서 어떤 차가 오는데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은 잘 대처할 수 있을 사고였는데 대처하지 못해 사고 났을 때, 그럴 때가 이십 퍼센트죠. 그 사고는 비록 무면허라 하더라도 면허 취소됐다 하더라도 음주운전에서 갑자기 신호위반한 차, 그 차의 당연한 백 퍼센트 잘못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